I'm no traitor. Gruesome.
나왔다, 목걸이.
That was time to.
야, 나가면 어떡해. 자, 목걸이. 이게 대장으로 박는 게 좋으냐, 부하로 놓고 이렇게 자주 만나는 게 좋으냐가 문제거든. 대장은 자주 안 나오더라고. 여기서 안 되지 않아요, 칼란드라?
Hello.
여기서 썼는데 칼란드라 발동 안 되던데? 여기서도 돼요? 은신처에선 되는데 여기선 안 돼가지고 안 썼는데. 나왔다. 이 단! 두근 두근. 아, 제발 부자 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눌렀어. 깨지진 않았습니다. 깨지진 않았어요. 이십일 렙 이십삼 컬 냄새가 나는데요. 깨지진 않았어. 어, 이십일 렙 이십 컬. 어, 나쁘지 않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어! 아, 육링크. <laughs> 아, 이거. <laughs> Divine. 아. 아, 이거 좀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아, 사카짜리인데. 가져라. 아유, 씨. 그지. 아유, 씨. 가져, 그냥 가져가. 음, 공허다. 공허에서 헤드헌터 뽑으면 되는 거죠?
How are your maps?
뜨뜨뜨뜨. 어? 아, 거울화살? 거울화살 주는 카드 있는데. 어, PTSD. 어, 죽을 뻔했다. 어, 죽을 뻔했다. 아씨. 저거 뭐야 도대체. 나이스. 역시 군단. 액자는 무조건 군단이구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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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핵폭탄이 떨어져. 어, 어, 뭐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 말 갔다 오자. 어, 물약 좀 채우자. 어우. 아, 아, 아! 아, 깜빡함.
나가면 안 돼.
아, 깜빡함.
아, 아이 멍충이. 아이 멍충이. 아 근데 아 이게 맞지. 이게 맞지. 거지가 나. 어? 거지가 나. 차라리 거지 되는 게 나.
이미 나갔어.
이제 스테는 리그 안 하는 거. 어, 야 우주판금 엘더! 우주판금 엘더? 몇 렙부터 쓰지? 우주판금 엘더라고? 몇 렙템이냐? 아 팔십이 렙이면 안 쓰나? 아 아깝다. 팔십이 렙이면 안 쓸 것 같은데. 팔십이 렙도 쓰나? 와 아프다. 와 마라케스 진짜 미쳤네. 십오에서 이렇게 아프면 십육은 어떻게 두냐. 오! 오호 뚝배기 기절야! 어 뒤질 뻔했다. 어 킹라케스. 어. 어, 못 떴다. 뭔 소리지? 아, 액짤. 아, 삼액짤.